번 이렇게 보시는 선생님들이 있고, 왜냐면 제가 이제 팔, 이 주차 때 한 번 오고 거의 이제 팔 주차 때 오전 오후 수업을 같이 이렇게 몰아서 했기 때문에 아, 예, 조금, 예, 이 두 선생님 비해서는 이제 많이 여러분한테 접할 기회가 없었는데, 어, 어쨌든 이 선교사 과정으로 시작됐다는 부분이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가슴을 뛰게 했고, 저도 개인적으로 이 한국어를, 저는 이제 국어국문 전공이에요. 근데 국어교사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다른 거예요. 국어 교육과 한국어 교육이 다르거든요.
음.
그래서 한국어 교육을 처음에 다시 제가 이제 처음부터 이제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시작하고, 뭐 그때 이제 자격증 받고 대학원 가고 그런 이유가 사실은 선교였어요. 이게 선교의 도구가 될 수 있겠다. 충분히 미래적으로 봤을 때.
음.
예. 이게 한 팔 년 전쯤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사실은 이런 양성 과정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저는 이제 백이십 시간 이제 양성 과정을 했고요. 아까 이제 한희수 선생님 얘기했지만, 아, 이 백이십 시간 코스입니다, 사실은. 이거를 육십 시간으로 압축을 한 거예요.
음. 너무 짧아. 음.
어.
음.
굉장히 엑기스로 뽑으려고 저희 교수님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아까 은세 선생님이 얘기한 아까 그 실제적인 어떤 부분에 있은 부분은 늘 그 어떤 실습 위주로 해야 된다는 그런 이제 교수진으로서 부담감이 있었어요. 근데 커리큘럼 자체는 백이십 시간 양성 과정을 어쨌든 압축해서 그대로 다 했기 때문에 거기서 다루는 모든 과목은 다 했습니다. 예.
음.
말하기 듣기 읽기 교재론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이제 수업 참관, 교안 작성, 마지막에 이제 모의 수업까지. 그런 이제 커리큘럼은 이제 진행이 됐던 거고요. 실제적으로 이제 학습자들의 그런 필요가 있다면, 그런 거는 사실 일기 때도 나왔어요. 막 그래서 나름대로 열심히 막 이렇게 칠, 팔 주 왔는데 갑자기 막 모의 수업 준비하니까 너무 정신이 없으신 거죠. 그거는 이제 사실 피드백을 전에도 이제 받았었는데, 그거를 어떻게 조금 융통성 있게 할까? 아까 얘기했지만 이게 무슨 뭐, 아, 이렇게 어떤 학위 과정도 아니고요. 그죠? 어떤 라이센스 과정도 아니기 때문에 어떤 그 필요에 의한 진짜, 아, 그런 것으로 조금 이렇게 다른 거와 차별화되게 가야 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저희 교수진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고민들, 커리큘럼에 대한 고민들을 계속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제가 조금 들으면서 아까 이제 뭐 남아공도 가나도 있고 필리핀도 있고, 이제 가시면서 진짜 이렇게 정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부딪히면서 배워가는 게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나름대로 이제 막 이론적으로 한다고 이렇게 배워갔지만 막상 필드에 딱 섰을 때는 그, 그 갭을 많이 느꼈거든요. 근데 이거는 할 수 없습니다. 그냥 내가 부딪히면서 배워가야 내 몫이 있는 거예요. 아무리 여기서 뭐, 어, 지식적으로 많이 갖춰져 있고 내가 많이 알고 어떤 스킬을 갖춘다고 해도, 근데 이제 그러면서 배워가는 부분들, 또 그 과정 간에 또 하나님의 또 그 이렇게 인도하심 또, 아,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아, 아까도 이제 선생님이, 한희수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사실 국내에 들어와 있는 이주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주민 선교라는, 아, 용어도 씁니다.
네네.
예.
네네네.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가 보통 선교하면 타문화권 우리가 나가서 남아공이나 가나나 이제 나가서 이제 선교하는 걸 많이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들이 들어와 있거든요, 국내에.
음. 음.
그래서 그들을 타겟으로 하는 어떤 선교, 그 선교 안에 사실 한국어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이들은 정말로 서바이벌이에요. 와가지고 한국말을 빨리 배워야 돼요.
너무 그쵸?
어, 왜냐면 현지에 있는 친구들과 굉장히 필요들이 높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제 이주민 선교 쪽으로 사실 한국어들이 이렇게 좀 들어가 있는 그런 지금 추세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여기 이제 물론 선교사님이 현지에서 하시겠지만 아까 이제 뭐 <laughs> 아리 선생님도 얘기하고 은 선생님도 얘기하고 뭐 무료든 유료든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 그런 기회가 찾아보시면 의외로 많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까 뭐 결혼 이주민 여성뿐만 아니라 뭐 유학생들, 외국인 근로자들, 또 난민들도 많거든요. 지금 이제 들어온 활동, 예, 예, 그러니까 정말 필요해요.
지금 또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음.
그들한테 당장 한국어가.
음.
그리고 중도 입국 자녀라든가 뭐 많아요. 탈북민까지. 그러니까 탈북민도 사실은 이주민의 그 테두리 안에 넣기도 하더라고요. 아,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이 한국어를 할 수 있는 정말, 어, 선교, 특히 선교할 수 있는 이 루트들이 너무도 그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멀리 보시고 진짜 어, 이제, 어, 이제 시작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예, 너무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음.
감사합니다.